난 쓰레기예요.
와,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이거 칼리스타도 좋아졌네. 이거 굶주린 사냥꾼 평타에도 피흡돼가지고 시너지 오지겠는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나는 원딜러 아닌 사람한테 하라는 게 아니라 원딜러인 사람이 할 때는 되게 칼리가 라인전이 좀 많이 세다 보니까 철갑궁이랑 효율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칼리는 철갑궁이야. 무조건 칼리는 철갑궁이야. 진짜 만약에 너무 잘 커가지고 솔랭에서 진짜 돌풍으로 라인전에서 30kill 딸 수 있을 거 아니면은 그냥.
어!
왜요 형님?
스로 람머스 집공 들었다.
괜찮은 느낌 있어요. 제가 볼 땐 직공 람머스 존나 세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약해 보이진 않아.
네, 그건 맞아요. 뭔가 되게 스킨 람머스 왕 한 다음에 저 뭐야 직공 있으니까 좀 세 보이긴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여진보다 그렇게 안 구린 것 같아.
인정. 별로 안, 느낌 있는데?
아, 탑 아무무구나.
자,
요즘도 탑 아무무 저거 진심으로 하는 애들 좀 있더라.
아 그래요? 근데 top, 네.
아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진심인지는 모르겠는데 하더라고.
저게 약간 자크 같은 느낌 아닌가? 그 정복자 들고 자크 하는 사람 있는데 그 어니욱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사람 자크 잘하던데.
그러니까 자크랑 비슷하면서 또 다르긴 하겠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탑 아무무가 그냥 아무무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아무무가 좋아서 top에 쓰는 게 아니라.
그건 맞긴 하. 근데 그 세체포 그 사람도 top 아무무 한다는데요?
어 해.
AD 카운터라는데요? 다 이긴대요.
몰라, 내가 체포 방송 몇 번 봤는데 뭐 다 이기는 건 모르겠고 그냥 하긴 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아무무가 있어서 좋아 한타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아무무가 AD 다 이기는 게 말이 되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철갑궁. 아, 너무 비싸다. 철갑궁에 루난 살라 그러면 6,800원이 필요하네. <laughs> 와. 템 내년에 나오겠는데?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칼리가 루난 효율이 또 좋아가지고. 와, 근데 그러면은 잠깐만, 철갑궁 루난 피바라기 살려면은 10,000원이 더 10,200원 필요하네. 말이 돼? 10,200원이면 <laughs> 게임 끝나 있겠는데? 물가가 많이 올랐어. 아, 진짜 현실 반영이야. 돈 벌기는 갈수록 힘들어지는데. 아, 탈진을 야 레오나한테 걸면 어떡해? 아니, 아 이거 카이사한테 걸었으면 이긴 건데. 아, 세라핀 밴해야 될 것 같기도 하다. 우리 팀 있을 때 좀. 나이스. 이번 건 좋았다. 정글 케인.
세라핀 형 플래시 있었는데 왜 죽었지? 너네 라인 한 라인 더 밀라 그러면 죽는다. 어? 가라. 뭐 안 가? 야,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야, 꼭꼭 숨었다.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세라핀 가서 한번 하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 집 끊어, 집 끊어. 가자, 세라핀 가자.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그렇지, 좋아. 어우, 잘 먹었다. 킹갑궁 갑니다. 킹갑궁. 이러면은 1300원 안 나오니까 흠난 먼저 가는 게 효율이 좋긴 하겠다. 여기서 핑크 와드 하나? 아, 근데 진짜 잘 먹었다 방금. 곡궁이? 곡궁이? 뭐 돈 똑같네. 와, 다 반틱 싸움이다. 보여주나? 와우, 이럴리아. 케인 아래. 와, 텔까지 쓴 아무무를 솔킬 딴 거야? 누가 AD 다 이긴다 그랬어. 누구냐? 자, 이제 천천히. 신발. 아, 근데 괜찮아요. 제가 죽은 게 아니라 세라핀이 죽은 거라. 우리 팀 서포터 죽은 건 아무 문제 없어. 저 친구들이 좀 지우니까 같이 좀 지워줍시다. 보여줘? 아, 이거 먹었으면 안 되는데 미니언. 아, 이거 잡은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세라핀이 그 패시브 평타 때문에 미니언 먹어줬다. 아깝다. 원래 방금 미니언 딱 치면서 슬로우 걸고 따라갔으면 딸만 했거든요? 노플이어서? 아, 이게 패시브가 저 아무캐나 들어가는 건가? 랜덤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때려야 들어가는 게 아닌 거구나.
아, 근데 이 파이크 진짜 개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크 진짜 개 못해 얘. 아까부터 너무 싫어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 그 서포터가 제 서포터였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니까 얘 파이크 원챔이라며 왜 이따구로 해 미드에서도?
<laughs> 저 아까 그 참고 게임 했습니다, 형님. 그 정도.
아 진짜 야마도.
<laughs> 좀 이상합니다, 그 친구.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아니 말도 안 되게 못해.
맞아요, 말도 안 되게 못해요. 맞습니다.
아니 미드 계속 풀어줬는데 CS 개처발리고 이게 말이 돼? 어우 빡쳐.
저도 옆에서 같이 해봤는데.
이게 되게 엿 같은 게 뭐냐면 얘를 풀어줘야 돼 또 개 못해.
그쵸, 풀어줘야 되는데 풀로 가면 지고 안 풀면 또 지고. 카이사 노프리엠 대장님 bottom 한번 가시죠 이따가.
아니 이거 일단 얘가 쓰레기 같아도 잡긴 잡아야 돼.
네, 가도 돼요. 지금 가도 돼요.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칼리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철갑궁이랑 칼리랑 효율이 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칼리, 그러니까 좀 비싸서 그렇지 템 효율은 칼리랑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갈 순 있어.
네, 잡긴 잡았어요. 예, 풀 있어요, 레오나. 그 3이라 보죠, 저기.
카이사가 있게 카이사.
카이사 보죠. 예, 카이사 노플이에요. 얘 궁 있죠?
나 지금 도발 있거든?
아, 예, 궁 있어서 천천히 갈게요. 피업하면서. 어? 뭐야, 이렇게 빨리 풀려. 여기까지 하자. 아무무 위, 아무무 top이구나. 이렇게 단단해? 아, 얘. 아니, 얘 닌탑을 샀구나? 아니, 뭐야. 아, 롤의 신인가? 아니, 원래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래 Q 맞고 평타 맞으면 죽었어야 되는데.
우리 팀이고 약간 우리 약간 오레이디.
닌탑을, 아, 그렇구나. 우리 오레이디구나. 보여주나, 파이크? <laughs> 오케이. 아, 여러분들 저 사람이 왜 자꾸 더 그러냐면 전판에 이제 같이 만났는데 전판에도 저랑 bottom에서 너무 못해가지고. 아, 근데 칼리 여러분들 괜찮은데? 이거 칼리 진보다 오히려 칼리가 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요즘에 메타가 약간 푹찍푹찍하고 뒤지는데 오히려 템값만 진짜 템 효율 생각하면 철갑궁이랑 칼리랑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좀 어려운 거 빼고? 어려운 건 맞지? 아니 칼리가 워낙 라인전이 세잖아. 라인전이 센 거의 원탑 그 쓰리탑 안에 들어갔는데 생각해보면 철갑궁에다가 만약에 AD 많으면은 닌탑 하나 신어주고 루난 간 다음에 피바라기 가면은 효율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일반인은 좀 빡세요? 그게 내가 할 줄 알다 보니까 빡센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과다치유 효율도 꽤 좋겠네. 이러면 철갑궁에 피흡 있고 피바라기까지 있으면 어차피 침착 안 늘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기준에서 말한 거라서 아무래도 이렐리아 해보라 그러면 빡세다 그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나는 원딜러 아닌 사람한테 하라는 게 아니라 원딜러인 사람이 할 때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게 칼리가 라인전이 좀 많이 세다 보니까 철갑궁이랑 효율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모랑을 갔잖아. 근데 요즘에는 모랑이 옛날에 3,200원이었나? 이게 지금 3,400원이면 1코어 효율은 너무 좋은데? 우리 텔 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 저 빼야 돼요. 못 가요. 뺄 수 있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피흡을 하고 있긴 한데
Back, back, back.
사고 다음 템 루난. 나이스! 그렇지, 파이크. 그러니까 구인수 많이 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구인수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칼리스타는 나는 루난이 꼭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철갑궁의 루난 효율도 좋다고 생각하고 구인수는 너무 좀 딜에만 약간 치중된 느낌이어서 구인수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칼리가 2코어 루난이 필수라 생각해서, 그리고 3코어에 또 피바라기의 효율이 좋다 생각해서 너무 비싸긴 한데 근데 어쩔 수 없는 느낌? 그러니까 약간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야. 좀 물이 비싸진다 해서 안 먹고 살 수 없잖아.
날것실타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구인수 사면 인피 안 사주는데 이유 좀요.
야, 잠시만. 상윤이는 강단에서 해야 돼.
전장의 지배자.
네. 무슨 소리예요, 형님. 세라핀 잘하네. 느낌 있네. 정화는 일부러 안 썼어요. 철갑궁 있어가지고 이제 이 친구한테 만약에 피 달더라도, 아, 근데 오리아나는 좀 변수인데? 아, 안되네. 아, 3명은 빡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오리아나 왜 여기 있어? 텔 탄 건가?
학살 중입니다.
250. 아, 근데 보호막이 초반에는 당연히 적고 15%, 생명력 흡수 27%. 아직은 살짝 3대2, 3대4 풀드립을 치긴 좀 애매해. 아, 근데 케인 킬 먹어. 아, 1,000원 먹었네. 아씨. 아니, 원딜이 지금, 아, 뭐야 이거 왜 샀냐 이거? 원딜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다 세서 그래. 다 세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원딜도 지금 괜찮아요. 막 그런 정도의 막 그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근데 위에 친구들이 너무 세서 그러지. 케인 top 그냥 딜견해도 되고. 선혈 포식자 오케이. 인지
This is dribble.
뭐?
제압되었습니다.
뺀.
다운. <laughs> 다운.
다 뺐어, 뺐어. 잡는다. 어이, 개세네. 미치겠네.
정화 없어서 살짝만 조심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30초. 제 궁 아니면 이럴 때 칼리 때려줘야 돼. 칼리. 칼리 더블 맞아도 돼. 아, 아깝네. 아, 세라핀 궁 방금 안 들어간 건가? 왜 이렇게 카이사 빨리 풀렸지? 다이브 왔나? 왜 이래?
올해는 없었거든? 나도 가고 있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텔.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온 거 보긴 봐가지고. 철갑궁 있으니까 케인한테 1대1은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리아나 오는 거 보였고. 케인 미드. 나이스. 제 그거예요.
제압.
선혈 포식자 피차요. 와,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도 200원이 부족하네.
선싱레이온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기 위에서 상윤이 방송 보니 똥이 후두두두두두두두둑 나온다. 변비 탈출 고마워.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자, 근거리 애들 상대로는 람머스가 개사기다, 근데.
개사기예요. 답도 없어요 이거. 람머스한 타 죽던데.
아, 그러니까 이거 비비면 그냥 노답이다, 이거. 케인이고 뭐.
루난 떴고. 오리아나여가지고 무조건 전력 먹어야 깨긴 하겠다. 칼리 철갑궁이요.
루난이 비싼 값어치는 하는데 너무 비싸긴 해. 비쌀만 하긴 해. 공격력, 공속, 치명타, 이속 붙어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솔직히 너무 비싸긴 해. 능력치 좀 낮추고 제가 볼 때는 가격 좀 내려야 되긴 해요. 너무 비싸 지금. 한 3,000원으로 내리고 다 조금씩 내려야 돼 수치. 이게 사실 루난이 옆에 나가는 탄환 때문에 쓰는 건데 저 탄환 하나 쓰려고 3,400원 태우는 게 좀 비싸긴 해.
어,
어우, 무섭구만. 다이아 1입니다. 와드 지워줄래? 아무 있을 수도 있어요. 살짝 조심. 세라핀이 물리면 공으로 세워줄 수 있으니까. 오케이.
나 왔거든?
가자, 가자, 가자.
야, 아무렇게나 싸워도 돼. 나 지금 못 해가지고.
저도 지금 많이 세긴 해요.
어, 우리 하나
두 번째 템 루난이에요, 루난. 저는 철갑궁 루난, 네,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비싸서.
싸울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그건 있어요. 칼리로 만약에 오케이, 갈게요.
풀었어, 여기.
적을 처치.
다 잡았네. 안 갈게요.
더블 킬.
그러니까 칼리로 비싼 템을 내가 볼 땐 사야 되는 게 그거 있는 것 같아. 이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칼리는 라인전이 세다. 라인전에서 이겨야겠다. 그럼 그 이긴 돈으로 비싼 템 사야겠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맞아. 그러니까 힘든 일 해가지고 좋은 물건 산다. 내가 볼 때 이게 맞아. 칼리는 <laughs> 라인전 칼리 들고 진다? 그럼 그냥 칼리 하면 안 돼. 그래서 비싼 템 살만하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맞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3코어는 무조건 피바지. 무조건 피바지. 아, 근데 칼리를 뽑았는데 이긴다는 가정을 안 하면은 사실 좀 그렇긴 하지. 그건 맞잖아요. 칼리 뽑았는데 반반 파밍하거나 적팀보다 못 큰다는 가정 두면은 애초에 하면 안 되지. 구인수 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철갑궁의 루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항상 그냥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정신 차렸는데? 뭐야. 한 소리 듣더니 정신 차렸네 저 형. 어? 바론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어때요?
어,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네, 붙을게요. <laughs> 안 죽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아.
정화 안 풀리네?
당했습니다.
나이스.
와, 템 나오니까 개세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다 파이크도 데미지.
자객 발톱 저것도 너무 세던데?
몰라. 저 AD 대파잖아 저거.
네. 벌써 1.8이면은 생각해보면 이거 뭐 피바라기 나오면 솔바론도 치겠는데? 이거 만약에 철갑궁 생명선 터지면은 솔바론도 치겠는데? 한 2, 3코어 나오면? 일부러 이거 뭐야 생명선 터트린 다음에?
지금 치고 있냐 혹시?
네.
나 지금 드리블 할게 그냥.
네.
먹어.
아 이거 안 되겠네 한 명 있으면. 내가 15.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좀 느린가?
근데 이거 잠깐만요. 혼자 쳐도 좀 느리긴 해요. 같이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아래에 어차피 또 싸우고 있거든?
아 네네. 뭐야.
아니 아닌 것 같아. 어차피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그거 아니죠?
제압되었습니다.
와, 가장 맛있게 양념되진 않겠지? 지금 계속 쳐.
아 형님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죠. 아 진짜.
아, 케인이 오고 있어. 케인 오고 있어.
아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죠.
잠깐만. 너 괜찮아? 야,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터뜨려?
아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빨리 터뜨린 거 아닌데 진짜로? 아 아니 그니까 이거 바론 반감 들어갔네. 와 아니 뭐야. 아니 근데 형님 그 말이 시가 됐잖아요.
내 잘못이야.
아 그건 아닌데. 아 근데 이게 원래 처음부터 때려가지고 1500이면 무조건 잡는 건데, 아 바론 반감 들어왔네. 저 바론 스킬 중에 반감 그 데미지 반감 되는 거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데미지가 반만 들어가는 게 있어요. 바론한테 그 맞거나 뭐 스킬 맞으면 그거 있는데. 예.
아유, 원딜이 먼저 치면 안 돼. 그래서 그거 있어, 그제나.
아 이거 아 잠깐. 아 진짜 이렇게 됐네? 이거 아닌데. 남자계 뭐 어쩌고 있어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말한데.
<laughs>
레전드네? 아 딜은 충분히. 아니, 제가 여러분들 칼리스타 옛날부터 많이 해봐서 아는데, 처음부터 때리면은 1500에서 때리면 무조건 먹고, 처음부터 못 때렸을 때는 이제 정글이랑 스마이트 1500대 같이 쓰면 딱 먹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때린 거라 혼자 다 딜한 거라 무조건 먹는 피였는데, 아 나씨.
2000에 쓰지 않았어, 근데?
아 1500쯤 했었어요.
그래?
네.
1600인가? 정확히 1600인가 1500쯤 쓰긴 했는데. 우리에게 휴식은 없다. 계속 싸우면 안 질 것 같긴 해. 휴식은 없다.
아, 이렇게 되면 용이라도 먹어.
오이? 무슨 일이고.
뭔가 끔찍한 상상을 했다. 이게 아, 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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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value가 딸리긴 하잖아. 이대로 비벼지다 value 차이에서 지는 상상을 했어. 순간적으로. 근데 아니겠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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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괜찮아. 나 이거 밀고 들어갈 수 있어.
가게 가게 가게.
나 개단단해. 너가
괜찮아요? 여기? 저 못 가요.
어, 괜찮아. 나 단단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죽진 않는데. 오리아나 다 뺐고. 오, 그래도 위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호응가 따고 왔네.
가는 중 가는 중. 아, 용 먹을게요 이거. 그냥 보험 들게요.
음, 어, 그게 좋아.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
원래 이게 이만큼만 때려도 이만큼 나는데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와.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좀 이제 애매한데, 아, 근데 방템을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게 마관이 몇이야 이거. 60% 인피 사면은 인피 사도 되겠다. 인피에다가 퀵실 사고 신발을 닌탑으로 바꾸면은 AD 딜 막을 것 같긴 해요. 딱. 만약에 쟤네 AD가 너무 세면. 아, 이제 와서 구인수는 사면 안 돼요. 예, 이거 치명타가 너무 높아져서 지금 사면 효율 떨어져요.
뭐 이럴 때가 별로 할 게 없네. 미드로 가는 것도 오버고.
그건 그렇죠. 그냥 정글 먹죠.
어, 한타를 더 하면 또 한타를 지금 다 치면 좋지. 아, thank you. 오케이. 아, 쟤네 팀도 바보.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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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쟤네도 바보야, 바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를 잘 걸었고.
어, 한타 안 해줬으면 그냥 답 없는데. 어, thank you. 아, 지는 줄 알았는데.
아, 형님 뭘 집니까?
나 요즘 나약해졌어.
아, 형님답지 않아요.
적의 억제기를
나 요즘 애.
아니, 궁 개대객이네 기절?
어.
나이스. 아, 여러분들 제가 볼 땐 칼리 비싼 템 사야 해. 이건 맞아. 그냥 철갑궁에 루난에 피바라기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틀릴 수도 있거든. 근데 제 생각은 이게 철갑궁을 안 가고 막 뭐더라? 크라켄에 구인수 가는 템트리도 있는데 이거는 근데 너무 지금 딜뽕에 너무 취해서 그래. 그러니까 봐봐, 이게 너무 비싸. 근데 칼리는 라인전을 무조건 이겨야 돼.
음,
칼리는 라인전을 이겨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번 돈으로 비싼 거 사는 게 맞아요. 그리고 철갑궁이랑 이제 여기서 뭐 구인수 가거나 하면 또 효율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가고 여기다가 이제 뭐 수은 플러스 그냥 인피 이거를 섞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칼리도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 치명타가 60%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버리고 아무리 칼리라고 해도 그 인피를 버릴 수는 없는 것 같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템이 조정이 돼야 돼. 아니면 루난이 가격이 좀 싸지던가 피바라기에 치명타가 빠지던가 뭐 아니면 그렇게 되면 이제 인피가 버려지고 다른 그 템이 좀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반대로 라인전 지면은 망하긴 하겠죠. 이거 템 다 살려면은 지금 이 세 개가 10,200원이야.
어,
10,200원인데 이 10,200원짜리 다 살려면은 라인전 망하면 그냥 망하는 거지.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거 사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음,
근데 칼리 좋은 것 같은데? 다 3,400원 템이어가지고 너무 비싸긴 해. 그건 맞아. 그건 맞는데 근데 칼리로 라인전 진다는 가정이 들어가면 칼리를 하면 안 되지. 그게 맞아요. 예. 비싼 걸.
나도 칼리할 때 참고할게.
<laughs> 개웃기네. 철갑궁이랑 칼리가 너무 잘 맞아. 그냥 진짜 찰떡궁합이야. 찰떡궁합. 철갑궁 칼리는 내가 볼 땐 이거는 그냥 변함없어. 그리고 생각보다 철갑궁이 만능은 아니더라. 그러니까 철갑궁 믿고 깝치는 게 아니라 조심하다가 한 방 터질 것 같을 때 약간 이제 구사일생 같은 느낌으로 써야지. 이거 믿고 깝치면은 바로 터지긴 하더라. 별로 그렇게 막 그 정도로 막 쉴드랑 피흡이 막 엄청나진 않더라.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만큼 막 3일화로 막 궁 쓰면서 피흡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 그리고 생각보다 칼리 티어 높은 것 같긴 해. 라인전 세서. 요즘엔 라인전 센 게 짱이잖아.
나도,
진이 에?
나도 탑칼리에서 유튜브 꿀이나 빨아볼까?
이런 갓나 새끼.